수, 어, 수능 영어 독해 연습 가르치는 자 안재호 박사입니다. 오늘 하실 것은 십이 다시 구 번 변형 문제입니다. 변형 문제 십이 다시 구 번. 자, A, B, C 각 네모에서 문맥에 맞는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Compare the idea that the architecture applied only to building designed with a view to practical aesthetic appeal with the architecture defined as the art of placemaking and the creation of a healing place. 자, 엄청 긴 문장이죠. 자, 일단 어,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랍니다. The idea, 어떤 그 아이디어를 비교해보라는 거죠. 이 B, 요, 요 B입니다. That architecture, 자, 건축이라는 것이 applies, 적용된다 only to building, 어떤 그 어, 건물에만 적용되어진다. Designed with a view to, with a view to는 뭐죠? 뭐 하기 위해 또는 무엇을 목적으로 이거죠. Practical, 또 실천적인 또는 aesthetic, 어떤 미학적인 어떤 매력을 위하여 뭐냐면 설계되어진 그런 어떤 어, 빌딩들에만 적용되어진다라는 그런 아이디어와 그리고 and with B 있죠. Architecture, 자, 다시 건축물이죠. 건축인데 defined as the art of placemaking, 자, 어떤 placemaking, 자, 장소 만들기의 그런 그 예술로서 define 규정되어진 그런 건축 and creation of healing place, 그리고 어떤 어, 차, 어, 치유하는 그 장소의 창조라는 어, 어, 그, 어, 그, 로서 뭐냐면 이, 어, 개념되어진 그런 건축을 비교해부터 두 가지죠. 첫째 뭐냐면 순수한 어떤 그런 미학적인 아름 매력을 위해서 만드는 건축, 두 번째는 좀 어떤 그 치유와 그 장소 만들기라는 그런 인간적인 관점으로 이루어진 건축, 두 가지 어떤 건축에 대한 관념이 있습니다. In the former, 저 전자야죠. 앞에 있죠. 다시 말하면 순수한 어떤 매력 또는 미학적인 매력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건축들은 에서는 design change. 자, 설계라는 것이 뭐냐면 change, 자, 변화됩니다. With the trends in fashionable forms and materials. 자, 어떤 유행적인 그런 형태와 material, 재료의 어떤 어, 트렌드와 더불어서 바뀝니다. 이 설계라는 것이 다시 결국 어떤 유행과 같이 바뀌어 나간단 말이죠. It is often different, indifferent to people, place and time. 그것은 저 때때로 뭐냐면 different는 어, 차이나 다른, indifferent는 무관심한이죠. Place 장소와 그리고 사람과 그리고 시간에 뭐냐면 어, 종종 무관심하다. 다시 말해 그걸 관계없이 그냥 단순히 어떤 건축가들의 미학적인 그런 설계에 따라서 만들어진다. The goal is to make monumental, novel and photogenic buildings and landscapes that uh, express mostly uh, the ego, dream and the power of the design and owner. 자, 이때 목표라는 것은, 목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앞 전자 경우죠. is to make monumental은 기념비적인 그 novel 그리고 새롭고 그리고 photogenic에서 사진빨이 받는 그런 어떤 건물들을 뭐냐면 만드는 것이다. 그죠. And the landscape, 어떤 경치죠. That express most, 대부분 다 뭐냐면 power and design and owner. 자, 건물 소유주 그리고 설계자들 어떤 파워, 권력과 그리고 어떤 ego, 자아를 대부분 표현하는 그런 landscape 주변 환경들을 뭐냐면 만드는 것이다. 첫 번째 건축 개념이죠.
자, 순수한 어떤 미학적인 관점에서 어떤 매력을 추구하는 건축. 자, 두, 두 번째, in the contrast 있죠. 그러나, 그러나 이와 대조적으로 the making of a healing place 두 번째 잠깐만. 어떤 place making 개념. 자, 장소 만들기 그런 그 또는 healing place 어떤 치유하는 장소를 만드는 것은 시그널을 알린다는 거죠. A large allegiance to place. 근데 장소에 대한 그 충성을 뭐냐면 더 폭넓게 알려준다는 거죠. 자, 이게 allegiance to place 어떤 그 기존 건물이 세워진 그 장소에 대한 그 존경심 또는 장소에 대한 그 충성심을 갖다가 시그널을 알려줍니다. 자, that means 다시 말하면 in turn, 자, a commitment to the health of the other places. 이거 중요한 개념이죠. 자, 다른 장소들에 대한 다른 장소들의 그 건강에 대한 기여를 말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결국은 기존적으로 벌써 주변에 있는 그런 다른 장소에 대한 그런 충성 또는 다른 장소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먼저 고려하고 새로운 건물을 갖다 짓겠다, 그런 어떤 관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Place making is an art and science disciplined by locality, culture and ecology까지 했습니다. 자, place making이라는 것은 지금 새로운 개념이죠. 자, 장소 만들기 이것은 is an art and science, 미술이고 또한 동시에 과학이라는 거죠. Disciplined는 뭐냐면 연마되어진다. By locality는 어떤 지역과 그리고 어떤 culture, 문화와 ecology, 어떤 생태에 의해서 뭐냐면 discipline 연마되어진 그런 어, 예술과 동시에 과학이라는 거죠. And requiring 그리고 요구합니다. Detailed knowledge of the local uh, materials, 어떤 지역적인 재료에 대한 지식을 요구합니다. Weather, topography and the nature 이까지 했습니다. 또 동시에 뭐냐면 기후와 그리고 topography, 지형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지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Of a particular place and creative dialogue between past, present and future possibility. 그리고 또 동시에 뭐냐면 자, 이 지금 두 번째 place making 개념은 어떤 대화였죠. Creative dialogue, 창조적인 대화를 요구합니다. Between the past, 과거와 현재 그리고 어떤 미래 가능성 등들 성들 사이에 있어서 어떤 창조적인 대화를 뭐냐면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광고 시간입니다. 자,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그리고 어떤 이런 것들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역시 짱입니다. 자, 여기까지 두 가지 개념 형식. 다 순수한 일 종래의 건축이었죠. 순수한 어떤 그 매력, 어필을 갖다 추구하는 그런 어떤 건축. 두 번째는 뭐냐면 place making 개념, 즉 장소 만들기 또는 어떤 healing place, 어떤 치유하는 어떤 장소로서 어떤 그런 건축 개념. 두 가지가 지금 서로 대립이 되고 있는 거죠. And uh, it is a slow work. 자, 그 두 번째 말은 이거죠. Place making 건축 개념은 is a slow work라는 거죠. 어떤 느린 작업이다. 거죠. In the same sense, 어떤 의미에서 that caring and careful. Caring은 어떤 관심과 그리고 careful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 명사죠, 한마디로. Have different clock speed. Clock speed는 그냥 시계적인 속, 속도죠. Than carelessness. 부주의함보다는 뭐냐면 다른 어떤 어, 시간 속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다시 이런 이제 두 번째 방, placemaking 개념. 즉, 또 동시에 뭐냐, 다른 벌써 장소를 갖다 존경 표시하고 다른 건축물들도 미리 미리 고려해서 스스로 어떤 건축을 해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어떤 그런 그 caring과 그리고 어떤 careful이 필요해진다는 거죠. 따라 이게 바로 뭐냐면 어떤 placemaking으로서 어떤 건축 개념이다 되겠습니다. 자, allegiance 충성이죠. photogenic은 사진이 잘 받는 어, topography는 지형입니다. 자, ABC 됐고요. 자, 답은 오 번이죠. Aesthetic indifferent ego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그런 주제가 두 가지인데 일단 aesthetic appeal이 있죠. 즉 미학적인 매력을 더 추구하는 그런 일반적인 건축물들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또 웰빙 건축, 또 placemaking 건축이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 그래서 이 플레이 두 번째 어떤 웰빙 건축, 즉 placemaking 건축의 어떤 어, 장점을 갖다가 어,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때 A를 보시면 알 수 있는 거 있죠. 뭐 뒤에 나오지만 어떤 fashionable forms, 즉 유행하는 그런 어떤 어, 형태와 어떤 재료의 그런 어, 경향성들 따라서 뭐냐면 여기서는 일단 어, aesthetic이죠. 미학적인, 즉 유행하는 어떤 형식과 어떤 재료들 따라서 어, aesthetic. 자, 두 번째 뭐냐면 그 다음에 B는 이거죠. 사람과 장소에 무관하다. 따라서 뭐냐면 사람과 장소, 사람으로 시간에 무관한 indifferent 한 게 바로 어떤 종래의 건축 개념이죠. 이따 따라서 어, 어떤 indifferent 무관한. 다시 말하면 C 있죠. 다시 건축, 어, 건축의 소유주와 그리고 어떤 설계자의 권력, 파워와 그리고 어떤 자아를 갖다 뭐냐 표현하는 그러한 경치와 또 그런 그 건물들, 또 다시 말하면 기념비적이고 어떤 새롭고 그리고 포토존 사진빨 잘 맞는 그런 빌딩을 만드는 것이 바로 목적이다. 이게 바로 어떤 종래 어떤 앞에서 말하는 어떤 미학적인 어, aesthetic appeal, 미학적인 어떤 매력을 추구하는 그런 건축물이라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일단 기본적인 두 가지 대립이 되고 있고요. 그걸 좀 확실히 힘들지만 일단 보시고 어, 앞뒤로 뭐냐면 서로 비교해가면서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